충성 사랑합니다. 일병 박민석이 시즌3로 돌아왔습니다. 신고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병3에서 여전히 일병 박민석 역을 맡고 있는 배우 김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바쁘신 와중에 저희 보러 와주신 기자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힘든 걸음 해주신 만큼 오늘 밤에 작품으로, 화면으로, 연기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어서 인사해 주실까요?
충성 이병 전세계, 전세계와 함께 전세계로. 안녕하세요. 전세계 역을 맡은 김동준입니다. 제가 시즌3에 이렇게 합류하게 됐는데 촬영 현장에서 감독님을 필두로 정말 재밌게, 그리고 무엇보다 현장이 재밌게 만들어주시는 감독님 덕분에 재밌게 촬영했고요. 그 에너지가 미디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재밌게 촬영하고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에서 다 하니까 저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충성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조백호 중대장 역할을 맡은 오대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마 그 시즌 1, 2, 3 뭐 통틀어서 이렇게 사랑을 전도하는 전도사, 아니 전도사라네. <laughs> 중대장 역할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사랑 충만하게 잘 촬영했고요. 재밌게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사랑합니다. 네, 병장 최일구 역할을 맡은 배우 남태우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빨리 집을 가야 되는데 <laughs> 이제 그 세상이 요즘 말로 억까를 하는 그런 <laughs> 일구가 과연 집에 편하게 갈 수 있을지가 또 새로운 관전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사랑합니다. 네, 신병3에서 성윤모 역을 맡은 배우 김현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시즌 1에 이렇게 폭풍을 몰아치는 빌런으로 갔다가요. 이렇게 또 평화로운 신화부대에 다시 또 이렇게 복귀를 하게 됐습니다. 무엇보다 이제 윤모가 돌아왔는데요. 윤모의 이제 그 모습을 지켜보는 게 아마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되기 때문에요. 신병3 재밌습니다. 일구씨 과연 곱게 집에 갈 수 있을지 너무 <laughs> 궁금하고요. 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